이제 아파트 가격이 하락이나 폭락한다는 표현보단 그동안의 유동성 및 투기로 인한 거품이 걷히고 제자리를 찾아가는 중이라는 표현이 맞겠습니다. 보통 1년의 물가 상승률과 임금 상승률은 1에서 4% 오르는 반면 부동산은 20에서 30%씩 오르는 게 당연하다고 말합니다. 이러한 부분은 크게 잘못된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이러한 말들이 사람들을 불안하게 만들고 부동산 투기의 길로 내모는 것입니다. 또한 금리가 오르면서 화폐 가치가 올라가고 자산 가치는 하락하는 것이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. 서울시 성동구에 최근 거래된 15곳 아파트입니다. 최근 실거래 가격과 5년 전 가격도 비교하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하락률 15위. 서울시 성동구 금호동에 위치한 래미안 아이리버 33평형입니다. 847세대로 최고층 20층에 사용 승인일은 2012년 5월 18일입니다. 최고가 16억 5천만 원에서 4월 9일 4억 4,500만 원 떨어진 12억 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7%입니다. 하지만 18년 8월에 거래된 가격은 9억 4천만 원으로 최근 실거래 가격 대비 2억 6,500만 원 28% 상승하였습니다. 하락률 14위. 서울시 성동구 금호동에 위치한 금호자이 2차 33평형입니다. 403세대로 최고층 22층에 사용 승인일은 2012년 7월 5일입니다. 최고가 16억 2천만 원에서 3월 24일 4억 5천만 원 떨어진 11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8%입니다. 하지만 19년 9월에 거래된 가격은 9억 1천만 원으로 최근 실거래 가격 대비 2억 6천만 원 28% 상승하였습니다. 하락률 13위. 서울시 성동구 하왕십리동에 위치한 왕십리자이 26평형입니다. 713세대로 최고층 20층에 사용 승인일은 2017년 7월 28일입니다. 최고가 14억 원에서 5월 13일 3억 9천만 원 떨어진 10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8%입니다. 하지만 18년 11월에 거래된 가격은 6억 3,700만 원으로 최근 실거래 가격 대비 3억 7,300만 원 58% 상승하였습니다. 하락률 12위. 서울시 성동구 성수동에 위치한 강변건영 29평형입니다. 580세대로 최고층 20층에 사용 승인일은 2002년 2월 19일입니다. 최고가 19억 9,500만 원에서 5월 4일 5억 9,500만 원 떨어진 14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0%입니다. 하락률 11위. 서울시 성동구 행당동에 위치한 행당한진타운 26평형입니다. 2123세대로 최고층 25층에 사용 승인일은 1999년 5월 3일입니다. 최고가 12억 500만 원에서 5월 6일 3억 7천만 원 떨어진 8억 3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0%입니다. 하지만 18년 6월에 거래된 가격은 5억 6천만 원으로 최근 실거래 가격 대비 2억 7,500만 원 49% 상승하였습니다.
하락률 12. 서울시 성동구 성수동에 위치한 성수현대그린 23평형입니다. 219세대로 최고층 19층에 사용 승인일은 1994년 2월 4일입니다. 최고가 12억 2천만 원에서 5월 15일 3억 7천만 원 떨어진 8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0%입니다. 하지만 18년 8월에 거래된 가격은 6억 7,500만 원으로 최근 실거래 가격 대비 1억 7,500만 원 26% 상승하였습니다. 하락률 9위. 서울시 성동구 금호동에 위치한 벽산 33평형입니다. 1707세대로 최고층 20층에 사용 승인일은 2001년 12월 3일입니다. 최고가 16억 원에서 5월 11일 5억 500만 원 떨어진 10억 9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1%입니다. 하지만 18년 6월에 거래된 가격은 6억 9,500만 원으로 최근 실거래 가격 대비 4억 원 57% 상승하였습니다. 하락률 8위. 서울시 성동구 행당동에 위치한 서울수판신더유 33평형입니다. 1410세대로 최고층 25층에 사용 승인일은 2003년 12월 23일입니다. 최고가 15억 5천만 원에서 4월 16일 4억 7,500만 원 떨어진 10억 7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1%입니다. 하지만 18년 8월에 거래된 가격은 7억 8천만 원으로 최근 실거래 가격 대비 2억 9,500만 원 38% 상승하였습니다. 하락률 7위. 서울시 성동구 옥수동에 위치한 래미안 옥수리버젠 24평형입니다. 1511세대로 최고층 20층에 사용 승인일은 2012년 12월 28일입니다. 최고가 16억 5천만 원에서 3월 11일 5억 2,500만 원 떨어진 11억 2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2%입니다. 하지만 19년 8월에 거래된 가격은 9억 5,500만 원으로 최근 실거래 가격 대비 1억 7천만 원 18% 상승하였습니다. 하락률 6위. 서울시 성동구 마장동에 위치한 신성미소지움 32평형입니다. 286세대로 최고층 19층에 사용 승인일은 2004년 6월 4일입니다. 최고가 12억 5,500만 원에서 3월 1일 4억 500만 원 떨어진 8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2%입니다. 하지만 19년 8월에 거래된 가격은 6억 6천만 원으로 최근 실거래 가격 대비 1억 9천만 원 29% 상승하였습니다. 하락률 5위. 서울시 성동구 금호동에 위치한 금호대우 44평형입니다. 1181세대로 최고층 24층에 사용 승인일은 2001년 5월 3일입니다. 최고가 18억 5천만 원에서 5월 4일 6억 5천만 원 떨어진 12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5%입니다. 하지만 18년 6월에 거래된 가격은 9억 6천만 원으로 최근 실거래 가격 대비 2억 4천만 원 25% 상승하였습니다.
하락률 4위. 서울시 성동구 행당동에 위치한 이수브라운스톤 31평형입니다. 208세대로 최고층 15층에 사용 승인일은 2005년 9월 1일입니다. 최고가 14억 4천만 원에서 4월 7일 5억 2천만 원 떨어진 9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6%입니다. 하지만 18년 6월에 거래된 가격은 6억 7천만 원으로 최근 실거래 가격 대비 2억 5천만 원 37% 상승하였습니다. 하락률 3위. 서울시 성동구 하왕십리동에 위치한 청계벽산 32평형입니다. 1332세대로 최고층 21층에 사용 승인일은 1996년 6월 7일입니다. 최고가 13억 4천만 원에서 3월 6일 4억 9천만 원 떨어진 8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6%입니다. 하지만 18년 10월에 거래된 가격은 5억 7,900만 원으로 최근 실거래 가격 대비 2억 7,100만 원 47% 상승하였습니다. 하락률 2위. 서울시 성동구 응봉동에 위치한 대림강변타운 24평형입니다. 1150세대로 최고층 23층에 사용 승인일은 2001년 10월 26일입니다. 최고가 12억 8천만 원에서 5월 17일 4억 7천만 원 떨어진 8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7%입니다. 하지만 18년 8월에 거래된 가격은 6억 2,700만 원으로 최근 실거래 가격 대비 1억 8,300만 원 29% 상승하였습니다. 하락률 1위. 서울시 성동구 옥수동에 위치한 옥수하이츠 32평형입니다. 774세대로 최고층 21층에 사용 승인일은 1998년 3월 30일입니다. 최고가 19억 원에서 5월 17일 8억 6천만 원 떨어진 10억 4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45%입니다. 하지만 18년 6월에 거래된 가격은 8억 5천만 원으로 최근 실거래 가격 대비 1억 9천만 원 22% 상승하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